자 이번에는 오호 자리가 일단은 좋은데 저조태가 나왔네. 네 우리 청자 여러분들도 그만하시고요. 네 우리 케이님도네 진정하시고요. 네 이제 끝 끝. 네 제가 충분히 이해했어요. 오호. 감사시에. <laughs> 아, 좋아요. 왜그 형님 오버패야? 잠깐만, 전적 한번 봐야겠다. 와, 이 형님 28승... 아, 뭐야. 아, 야, 이거 잠깐만. 이거 큰일 났다. 아, 이거 근데 저조태면, 이런 종전적이 저조태면 빡센데. 이거, 그, 저 죽지만 말고 초반만 살아... 사, 어, 초반만 살아봅시다. 후반은 제가 캐리 가능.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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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기만해요 세기만해요 세기만해줘요 벙커 30개 박으시고 벽, <laughs> <버릇> 꺼, <꺼치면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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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고팅이만 버르드 꺾어주면서 그래도 아 센스 아 훌륭합니다. 네쭉 가다가는 태광한테 죽을 수도 있거든요. 아 우리 이루어지리님, 오호. 아 감사합니다. 오호. 아, 와 우리 이루어지리님네, 삼만 원도 감사해요. 아 고맙습니다. 아 제이님 저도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삼천 원또 고맙습니다. 저 사랑합니다. 네, 제가 푸테나 푸들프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거 그러면 세션 너무 어려울 것 같아. 헉, 아, 푸테네. 야, 이거 참 쉽지 않구만일시 형이 뭐일 라나7은 제가 볼게요. 요즘 중국 팀 게기요? 어, 예. 요즘은 거의 좀안할지좀 됐습니다. 너무 자주 하면 좀 재미 없어가지고 간간이 하는 게좀 좋을 것 같아서. 요 글레는 없네요. 둘 셋. 이곳이 메카인 듯한데요. <목소리> <목소리> 제말 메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저거네? 와 뭐야 독성큰이야? 와 미쳤다. 어 엄청 재다 그래 그래 일단 두 마리로 좀 크게. 나오지 마 삼, 나오지 마 삼, 절대 그냥 막히자. 길게 마형 이거. 아, 근데 이거 너무 안 좋다. 이거, 아, 이거, 히드라가 너무 빠른데? 일곱시가 너무 부유해가지고. 아, 좋지가 않은데, 이거? <웃음> <웃음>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하하아제아 <laughs> 아, 이거 못 들어가게 해야 돼. 안 돼. 아하 좋다, 아! 두 개? 아, 두 개? 아, 두 개? 아, 두 개? 애매하네. 하필 저두 개가 사있냐? 아, 거참. 잡을 거 없나? 깨지자, 깨지자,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어, 깨지자, 깨지자. 네, 빅디님 일단 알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번 판에 아마 미션까지는 안될것 같긴 한데요. 아, 너무 불리해가지고. 쉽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일단 알겠습니다. 3명 준비.

와, 이런 줄 보이네. 啊哈！Wow. Is all Our forces are under attack. Are are All forces are under attack. うん。 All more overlords. All forces are under attack. Forces are under attack. Forces are on the attack. <laughs> <laughs> 와 디스건다 와야 이거 근데 이기겠다 그죠 여러분 와 일단 7 시에 디스지 않을까 그죠? 뭐? 어 요란이셔? 다시 구굿 오케이. 아니 <laughs> 아, 근데, 쎄시 <laughs> 아, 형이 생각보다 근데 잘하는데요? 전적이좀 별로 안 좋았는데, 아마 패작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심시티 봤을 때는, 못하는 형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좀 아쉽네, 마지막 마무리가, 그죠? 상대, 어. 아. 좀 아쉽네요, 그죠? 예, 진짜 좀 아쉽네요.